아, 시월 사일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상 칠 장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칠 장 시편 팔십칠 편 팔십팔 편 에스겔 삼십칠 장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열왕기상 오 장부터 칠 장까지 같이 좀 봅니다. 그러니까 오 장부터 칠 장은 솔로몬 왕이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드디어 건축하는 내용이에요. 성전 건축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모세의 성막이나 이 솔로몬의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이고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특별한 아주 거룩한 장소입니다. 굉장히 어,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모세의 성막 건축에 관해서는 출애굽기 뒷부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지시하시고 짓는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성전 건축은 여기 지금 솔로몬을 통해서 짓는 자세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열왕기상 오 장부터 칠 장이죠. 음, 이 성전 건축에 관해서 그 아버지 다윗 왕이 성령의 감동으로 설계도를 준비를 했어요. 성령의 지시하심을 따라 설계도를 미리 준비를 다 했어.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이제 아, 다윗 왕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나서 그 노년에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을 계속 이제 모았어요. 필요한 것들을 계속 준비를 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제 솔로몬 왕 사 년에, 솔로몬 왕 사 년에 본격적으로 성전 건축에 이제 착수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 장에 보시면은 먼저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 전에 성전을 건축하는데 가장 중요한 재료가 목재하고 석재입니다. 나무, 돌 이런 것들을 이제 준비를 하는데 특별히 목재를 어, 준비를 하는 내용이 나와요. 앞에 어, 두로 왕 히람의 도움을 받았어요. 바로 이제 이스라엘 북쪽에 두로와 시돈이 있죠. 음, 그쪽 왕인 두로 왕 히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열왕기상 오 장 육 절에 보면 솔로몬이 두로 왕 히람에게 이제 사신을 보내서 하는 말이에요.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해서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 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라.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한 자가 없나이다. 그렇게 부탁을 하죠. 이 두로와 시돈, 그쪽을 이제 레바논이라고 해요. 지금 레바논이 바로 이제 두로와 시돈이. 어, 그쪽 나라에 이 백향목이 그 뒤에 큰 산맥이 있는데 백향목이 아주 무성합니다. 그 잣나무 백향목이 있는데 그 백향목이 하여튼 나무가 최고래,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게 지금으로도 삼천 년 전이잖아요. 비씨 천년경이니까 어, 그때 고대 지중해 그쪽에서 많은 나라들이 무역을 하는데 배를 전부 이제 백향목 저걸로 짓는 거예요. 나무가 굉장히 좋습니다. 나무를 배를 짓는 데도 쓰고 집을 궁궐 짓는 데도 쓰고 무슨 미라 만들 그런 거 할 때도 이제 관도 백향목관이 제일 좋다고 그래요. 하여간 나무 중에 최고의 나무가 백향목이다 하는 거죠. 향도 나고 희고 나무도 크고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저 레바논, 두로와 시돈이 이 백향목 수출해가지고 엄청 이제 돈을 버는 거죠. 수출하고 뭘 받아들이고. 그 당시 고대 사회에 두로, 시돈, 그걸 옛날 명칭 페니키아라, 페니키아. 페니키아 지역이 뭐 엄청나게 이제 아주 강력한 무역 강국이 돼요. 이 두로와 시돈, 페니키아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두로와 시돈이 이제 다윗 시대부터 굉장히 가까이 잘 지냈거든요. 그렇게 하죠. 우리도 당신들에게, 당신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겠다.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하죠. 그래서 이제 성경에 보면 나오지만 이스라엘 쪽에서는 이제 밀과 기름 이런 걸로 갚았어요. 백향목을 받고 밀과 기름 이런 걸 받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워낙 나무 전문가들이 이제 그쪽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열왕기상 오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이제 일꾼들을 이제 많이 준비를 합니다. 솔로몬이 또 짐꾼이 칠만 명, 그럼 산에서 돌을 뜨는 자, 석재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것을 팔만 명, 막 굉장히 이제, 어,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삼천삼백 명. 국가적으로, 국가적인 공사를 해야 되니까. 보면은 성전 건축하는데 칠 년이 걸려요. 그리고 이제 자기 궁궐을 건축하는데 십삼 년이 걸립니다. 이십 년을 큰 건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저기 이제 성, 국고성이나 이런 이제 건축을 많이 해요. 일을 하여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솔로몬이. 워낙 지혜가 있고 일도 좋아하고 성과를 거두고 이렇게 하니까 하여간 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렇게 일꾼들도 많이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한 내용이 육 장 일 절에 나오는데, 열왕기상 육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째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고 기록을 해요. 자, 그것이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째예요. 그것이 출애굽한 지 사백팔십 년이라고 하는 아주 역사적으로 중요한, 어, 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때 여호와를 위하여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솔로몬이 칠 년에 걸쳐서 성전 건축을 이렇게 완공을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저 사백팔십 년이라는 단어가 솔로몬 사 년 아주 정확히 매칭을 시켜놨잖아요. 요게 이제 세계사적으로 성경의 연대기를 계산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키 구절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사백팔십 년을 그대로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믿죠. 당연히 믿는데, 어, 그래서 성경학자들이 이제 사백팔십 년을 어떻게 판단하냐가 이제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 솔로몬 왕 사 년이 몇 년인지는 이제 거의 정확히 나와 있어요. 그게, 어, 솔로몬 사 년이 비씨 구백육십육 년이에요. 여러 가지 이제 계산할 수 있거든요. 이것은 이제 후대 왕들 연대기가 정확히 나와 있으니까 몇 년간 했고 몇 년, 그 다음에 언제 왕을 세우고 몇 년 하다 죽고 그런 게 나오잖아요. 역사를 이렇게 쭉 해오면 연대 계산이 돼요. 그래서 이제 솔로몬 사 년은 비씨 구백육십육 년이에요. 근데 사백팔십 년이 정확하다면 그 앞에 이제 출애굽 연대도 나오고, 그러면 거꾸로 거슬러 가면은 뭐, 뭐 야곱의 출생 연대라든지 이삭이라든지 아브라함 출생 연대 다 나와요. 저 사백팔십 년이 이제 매개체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저 사백팔십 년 정확성에 대해서, 어, 보통 이제 그 한 세대를 뭐, 그 다윗 왕도 사십 년을 왕을 하고, 솔로, 그 사울 왕도 사십 년을 왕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대략적인 연대냐, 정확한 연대냐, 이제 이런 이제 논란들이 있죠. 있는데 이제 그걸 뭐 정확하게 못 볼 이유가 별로 없어요. 근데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진보적인 학자와 보수적인 학자 차이에 그 입장 차이가 이제 굉장히 있죠. 일단 진보적인 학자들은 성경 자체를 별로 안 믿어요. 자체를 믿지 않는다니까. 뭐 숫자고 그 앞에 구백 살 넘게 산 거라든지 뭐, 뭐 이런저런 것들을 대책 안 믿어요. 믿질 않고 그냥 상징적인 숫자로 보고 다 막 그렇게 이렇게 해요. 그러나 이제 보수적인 신학자들은 성경 기록을 그대로 믿으려고 하는 그런 기본 입장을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칠십인역 성경을 보면 이게 사백사십 년으로 그렇게 돼 있고, 어, 요세푸스 같은 역사학자 같은 경우는 예수님 당시 그때 이걸 오백구십이 년으로 그렇게 보기도 하고 뭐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보수적인 이제 신학자들 이제 주장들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coughs> 칠십인역도 우리가 참고를 많이 하지만 이게 지금 히브리어 본문 성경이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히브리어 본문 성경은 정확히 사백팔십으로 되어 있어요. 이 마소라 텍스트라고 하는데 그 마소라 텍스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가장 권위 있고 중요한데 거기 사백팔십 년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뭐, 어, 연대들이 이제 마소라 텍스트를 이제 가장 권위 있고 중요한 히브리어 본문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수적인 신학자는 사백팔십 년을 정확한 숫자로 봅니다. 정확한 숫자로 봐요. 근데 그렇게 이제 볼 때, 어, 출애굽 연대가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역산을 하면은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이고, 그렇게 거꾸로 이제 계산을 쭉 해보면은 사사기 연대가 사백삼십 년 정도, 삼백삼십 년 정도가 되고, 뭐 다윗 연대, 사울 연대 다 이제 역산이 되죠. 거꾸로 이제 가면은 이제 뭐 아브라함이 비씨 이천 년 정도로 이렇게 이제 대략 나오죠. 그걸 거꾸로 노아까지도 거슬러 올라가고 연대 계산을 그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어, 이것은 이제, 어, 충분히 사백팔십 년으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많은 근거들이 있어요. 관심 있으면은 뭐, 뭐 인터넷에서 좀 찾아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솔로몬 성전의 구조에 대해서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릴 텐데, 어, 먼저 영상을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솔로몬 성전을 보면은 좀 커요. 예, 큰데, 어, 안에 이제 그 모세 성막과 비교를 할 때 모세 성막에 바깥에 텐트가 있고 내부에 성소 지성소가 있는 그 건물이 있잖아요. 솔로몬 성전도 전체적인 담이 있고 안에 성소 지성소, 그걸 내소 외소라 그러는데, 외소 내소라 그러는데, 어, 그 크기가 솔로몬 성막에 있는 성소 지성소와 여기 솔로몬, 제가 뭐라 그랬나, 모세 성막에 있는 그 성소 지성소하고 솔로몬 성전 안에 있는 성소 지성소 크기가 딱 두 배예요. 솔로몬 성전 딱 두 배입니다. 십 규빗, 뭐 삼십 규빗 돼 있는데 이십 규빗, 육십 규빗 딱 두 배입니다. 지성소 크기도 두 배고, 그리고 이제 바깥 건물은 조금 더 크고 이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본 구조는 똑같습니다. 들어가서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성소, 지성소, 성소 안에, 어, 금촛대가 있고요. 그죠? 분향단, 금촛대, 그리고 진설병상이 있죠. 근데 솔로몬 성전 안에 이 금촛대가 열 개가 있어요. 성막에는 한 개가 있었는데 크다 보니까 열 개를 해놨어요. 금촛대 메노라가 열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성소 크기도 이제 다 두 배죠. 이제 그 십 규빗, 십 규빗인데 이십 규빗씩 해가지고 가로 세로 높이가 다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And it came to pass in the four hundred and eightieth year after the children of Israel were come out of the land of Egypt, in the fourth year of Solomon's reign over Israel, that he began to build the house of the Lord. And the house which King Solomon built for the Lord, the length thereof was threescore cubits, and the breadth thereof twenty cubits, and the height thereof thirty cubits. And the porch before the temple of the house, twenty cubits was the length thereof, according to the breadth of the house, and ten cubits was the breadth thereof before the house. And for the house he made windows of narrow lights. And against the wall of the house he built chambers round about, five cubits high, and they rested on the house with timber of cedar. The nethermost chamber was five cubits broad, and the middle was six cubits broad, and the third was seven cubits broad. For without in the wall of the house he made narrowed rests round about, that the beams should not be fastened in the walls of the house. The door for the middle chamber was in the right side of the house, and they went up with winding stairs into the middle chamber, and out of the middle into the third. And the house, that is, the temple before it, was forty cubits long. And the oracle in the forepart was twenty cubits in length, and twenty cubits in breadth, and twenty cubits in the height thereof. And within the oracle he made two cherubims of olive tree, each ten cubits high. And he set the cherubims within the inner house, and they stretched forth the wings of the cherubims, so that the wing of the one touched the one wall, and the wing of the other cherub touched the other wall, and their wings touched one another in the midst of the house. And he carved all the walls of the house round about with carved figures of cherubims, and palm trees, and open flowers, within and without. And the whole house he overlaid with gold, until he had finished all the house. And for the entering of the oracle he made doors of olive tree. The lintel and side posts were a fifth part of the wall. So also made he for the door of the temple posts of olive tree, a fourth part of the wall. And the two doors were of fir tree. The two leaves of the one door were folding, and the two leaves of the other door were folding. And he carved thereon cherubims and palm trees and open flowers, and covered them with gold fitted upon the carved work. And Solomon made all the vessels that pertained unto the house of the Lord, the altar of gold, and the table of gold, whereupon the showbread was, and the candlesticks of pure gold, five on the right side, and five on the left, before the oracle with the flowers and the lamps, and the tongs of gold.
And he set up the pillars in the porch of the temple. And he set up the right pillar, and called the name thereof Jachin. And he set up the left pillar, and called the name thereof Boaz. And upon the top of the pillars was lily work. So was the work of the pillars finished. And he made a molten sea, ten cubits from the one brim to the other. It was round all about, and his height was five cubits. And a line of thirty cubits did compass it round about. It stood upon twelve oxen, three looking toward the north, and three looking toward the west, and three looking toward the south, and three looking toward the east. And the sea was set above upon them, and all their hinder parts were inward. And it was an handbreadth thick, and the brim thereof was wrought like the brim of a cup, with flowers of lilies. It contained two thousand baths. And he made ten bases of brass. Four cubits was the length of one base, and four cubits the breadth thereof, and three cubits the height of it. And on the borders that were between the ledges were lions, oxen, and cherubims. And every base had four brazen wheels. And the work of the wheels was like the work of a chariot wheel. Then made he ten lavers of brass. One laver contained forty baths, and upon every one of the ten bases one laver. And he put five bases on the right side of the house, and five on the left side of the house. And he set the sea on the right side of the house eastward over against the south. So was ended all the work that King Solomon made for the house of the Lord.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세 성막과 이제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딱 들어가면은 뭐 번제단, 물두멍, 그렇게 이제 물, 물이 이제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이제 크죠, 크고 금으로 막 석재로 아주 잘 그렇게 지었어요. 어, 이제 몇 구절 좀 그 성소 있죠, 그죠? 그대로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육 장 칠 절에 보면 건축을 할 때 이제 그런 게 했었다고 하는데, 이 성전을 건축할 때 돌 같은 경우 보통은 이제 그 왔으면 다듬고 하잖아요. 돌을 뜨는 곳에서 완전히 완성품으로 다듬어서 가져다가 건축을 했기 때문에 건축하는 동안 성전 그 내부에서는 방망이, 도끼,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굉장히 경건하게 성전 안에서 재료를 다듬지 않고 다 해가지고 들어와서 조립만 이렇게 딱 한 거예요. 굉장히 이제 정성을 다해서 경건하게 그렇게 건축했던 것을 보게 돼요.
어, 그리고 이제 성전 건축을 이제 시작을 해서 진행을 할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또 임재하셔서 격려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육 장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건축하는 걸 보고 하시는 말씀이죠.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면 내 율례를 행하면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 특별히 모세를 통해 주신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죠. 십계명부터 해서 모든 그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예배드리고 거룩하고 경건하고, 그렇죠? 그런 모든 말씀을 따라 행하면 내가 너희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 그 영원한 그 후손의 약속을 하셨잖아요. 영원히 왕, 왕의 가문으로 세울 거라고 하셨는데, 나라도 견고하게 세울 거라고 하셨는데, 그 너에게 확실히 이룰 것이다. 아버지를 통해서 이미 약속하신 것도 있단 말이에요. 이룰 것이고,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할 것이고 내 백성 이스라엘 버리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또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지어지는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죠. 회개할 때 속죄제사를 드리고 화목제, 감사제 이런 거 다 드리겠죠. 찬양도 하고, 즉 예배 찬양과 이런 모든 것도 울려 퍼질 것입니다. 그 예배 장소가 바로 이제 솔로몬 성전이 되는 거죠. 예수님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이 그리고 성경도 없던 시절이잖아요. 그때는 글도 잘 모르고 이제 성경을 지금처럼 뭐 집집마다 읽는 것도 아니고 이 절기 때 일 년에 세 번 절기 때 성전으로 전부 모입니다. 와가지고 거기서 일주일간 절기를 하나님 말씀도 듣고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고 신앙교육을 그렇게 한 번씩 받는 거예요. 일, 일 년에 세 번 정도 와가지고 한 부흥회를 하고 돌아가는 그런 식인 거죠. 그게 성전이 그런 장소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중심이 바로 성전이에요. 그때는 성경도 없고 뭐 여기저기 뭐 예배당도 없고 일 년에 세 번씩 여기 와가지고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이제 돌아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생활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성, 성전인 것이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향후 앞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에도 중심지를 마련을 하는 거예요. 이게 없을 때는 이제 성전도 뭐 제대로 안 되고 신앙생활 제대로 안 되는 거죠. 이것을 이제 함으로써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한 단계 올라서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성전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이 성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는 솔로몬을 아주 기뻐하시고 이렇게 축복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하면서 형식적인 예배 형식 자체가 다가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도를 듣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성전이 있는데, 성전을 지어놓고 뭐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이 없어. 하나님 법도도 모르고 계명과 율례를 모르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살고 육신을 따라 살고 그렇게 살아가면 그 예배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는 거죠. 그 백성들이 뭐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갖고 가는데 하나님 법도도 잘 모르고 관심도 없고 그냥 형식적으로 와서 이렇게 하고 갔다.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성전을 짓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법도와 율례와 계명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말씀은 제쳐놓고 그냥 형식적인 예배와 건물 자체, 인간적인 모임 이렇게 흘러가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거죠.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성전 자체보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배우고 말씀 따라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안 되면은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아무리 성전이 든든해도 화려해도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이게 다 이제 저주가 임하는 거란 말이에요. 멸망이, 심판이 임한다니까요. 그런 그 성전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의 관계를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잘 듣고 말씀을 따라 행하는 그것이 참 중요한 것이죠. 믿음과 순종이 중요하단 말이죠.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어, 나중에 이제 그렇게 못 하잖아요. 이제 형식적으로 막 흘러가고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역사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듣고 하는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 우리 에스겔서나 예레미야 보면은 성전이 있으니 성전 자체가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언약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이 관계를 잘 이해하고 하나님을 정말 경외함으로 말씀을 따라 잘 믿고 순종함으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관계를 잘 생각을 하고 이 성전과 교회의 관계, 예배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과 이 관계를 잘 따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